복수의 언론에 따르면 중국군 전투기가 공해 상공에서 일본 자위대 전투기의 레이더를 조사했다는 일본 방위성의 발표를 두고 양국이 또다시 맞붙었습니다. 니케이 신문 등에 따르면 어제 일본 방위성은 전날 중국 전투기가 자위대 전투기에 두 차례에 걸쳐 레이더 조사를 실시했다고 밝혔습니다. 육 일 오후 사 시 삼십이 분부터 약 삼 분간, 그리고 오후 육 시 삼십칠 분부터 약 삼십 분간 중국 항모 랴오닝함에서 발진한 J 십오 전투기가 항공자위대 F 십오의 레이더 조사를 가했습니다. 일본 방위성은 사격 통제 레이더일 가능성이 있다며 위험한 행위라고 판단했습니다. 고이즈미 방위상은 새벽 이 시 긴급 기자회견을 열고 항공기 안전 비행에 필요한 범위를 넘는 위험한 행위라며 중국 측에 강력히 항의하고 재발 방지를 요구했다고 밝혔습니다. 중국은 즉각 반발했습니다. 왕쇠멍 중국 해군 대변인은 일본 자위대 항공기가 중국 해군 훈련 구역에 반복 접근해 정상적인 훈련을 방해했다며 일본의 발표는 사실과 부합하지 않는다고 비판했습니다. 중일 관계는 다카이치 총리의 대만 개입 발언 이후 악화일로를 걷고 있으며 이번 군사적 마찰로 긴장이 한층 고조될 전망입니다.